안녕하세요. 서울 강남구 신사역 쪽에 위치한 스시츠바사라는 오마카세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번이 세 번째 방문인데요. 디너 코스, 런치 코스 둘 다 먹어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디너 코스가 정말 훌륭하게 잘 나온다고 생각이 들어서 디너 코스의 한 표입니다. 스시츠바사는 미들급 스시야로 가격이 저렴하고 하이엔드급처럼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물수건으로 손을 닦으면 음식을 준비해주세요. 시작으로 도미뼈 육수로 만든 자완무시가 나왔는데 안에는 까망베르 치즈가 있어서 고소하면서 깊은 맛이 났어요. 두 번째로는 참돔, 성대, 그리고 줄삼치가 나왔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소금을 찍어 먹더라고요. 간장에 찍어 먹어도 되는데 소금에 찍어 먹으니까 그 회의 맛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세 번째로는 전복, 그리고 전복 내장, 그리고 문어찜이 나왔는데 게우 소스는 처음 먹어봤는데 하나도 비리지 않고 크리미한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내장 소스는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정말 설명하기 힘드네요. 네 번째로는 대게살 위에 성게가 올라간 음식이 나왔어요. 만약 술이 있었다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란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금이라도 시키면 좋았을걸 아쉽네요. 스시 안에 들어갈 마가노산 뿌리와사비를 보여주시고 앞에서 직접 갈아주시는 모습도 보여주셔서 더 믿음직스럽고 눈도 즐거웠어요. 이어서 아귀 가라아게, 즉 아귀 튀김이 나왔어요. 레몬을 뿌려서 먹으면 되는데 아귀 튀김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겉바속촉의 대명사였어요. 간이 약간 짭짤했지만 레몬즙과 채소가 짭조름 맛을 보완해주더라고요. 아귀 가라아게는 처음 먹어봤는데 아귀로도 튀김을 만들 수 있구나 라고 생각했답니다. 아귀 가라아게를 먹는 동안 앞에선 셰프님께서 이제 초밥에 올라갈 생선을 손질하고 계시더라고요. 생선의 짜투리 부분을 버리는 모습을 동생이 보더니 정말 여긴 잘하는 집이라고 극찬을 하더라고요. 맑은 국으로는 미소 시루국이 나왔어요. 미소 시루국은 된장을 살짝 풀고 바지락 육수를 뽑아서 만들었다고 해요. 안에 바지락살이 들어있었고 국물 맛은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강했어요. 이제 이 음식을 보고 이제 곧 스시의 향연이 펼쳐진다고 느껴졌는데 입맛을 바꿔주기 위해 나온 음식으로 한 입에 입안으로 털어 넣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첫 점은 참돔으로 시작을 했어요. 셰프님께서 밥의 양이나 와사비의 양이 괜찮은지 여쭤봐서 그때마다 입맛에 맞춰주시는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참돔도 맛있었지만 저는 샤리가 이전에 먹어봤던 초밥의 샤리와는 다르게 밥 양도 많고 맛도 깊고 초향이 세지 않아서 정말 좋았어요. 정말 때깔이 곱더라고요. 입에 넣자마자 감칠맛이 올라오더라고요. 다음은 전갱이로, 일본어로는 아지라고 해요. 생선은 작을수록 맛있다는데 입안 가득 감싸주는 풍미가 정말 좋았어요. 전갱이에 비린내가 있어서 위에 다진 마늘을 올려주신다고 해요. 셰프님께서 초밥 쥐는 모습이 존경스러워 보였고 음식에 대한 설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다음은 줄무늬 전갱이로 일본어는 시마아지라고 해요. 감칠맛이 정말 좋은 시마아지는 입안에서 특유의 감칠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정말 초밥 쥐는 모습이 예술이네요. 시마아지를 주셨는데 숙성이 정말 잘 돼 있더라고요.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게 최고였어요. 제가 스시츠바사를 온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바로 도화새우 때문인데요. 도화새우는 독도새우라고 불리기도 해요. 도화새우를 보여주시고 직접 손으로 하나씩 까주시더라고요. 도화새우 껍질을 깐 후에는 초밥에 올라가기 위해 칼로 손질을 해주셨어요. 제가 독도새우를 먹는 날이 오다니. 독도새우의 맛은 진짜 잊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까지 먹어왔던 일반 새우들과는 다르게 살이 굉장히 달달하고 쫀득쫀득하더라고요. 도화새우만 계속 주셔도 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대뱃살 오토로로 겉면을 아부리했다고 하시는데 살짝 불로 지진 것 같아요. 오토로 위에는 소금을 찍어서 올려주시네요. 한 입 먹어보니까 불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소금의 그 짭조름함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 방금 전에는 참치 대뱃살을 먹었으면 이번에는 참치 앞쪽 뱃살이라고 해요. 오도로는 항상 회전초밥집에 가서 먹었는데 그것과는 다르게 상상을 초월하는 맛이었어요. 샤리의 간과 오도로의 그 감칠맛의 조합이 정말 좋았습니다.
우니초밥을 주시기 전에 멕시코산 우니와 홋카이도산 프리미엄 우니를 먹을 건지 여쭤보세요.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드리는
홋카이도산 프리미엄 우니는 15,000원의 추가 비용을 내야 한답니다. 당연히 한번 먹는데 좋은 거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고민하지 않고 바로 홋카이도산 프리미엄 우니로 부탁드렸답니다. 우니는 한국어로 성게알이에요. 멕시코산도 맛있지만 홋카이도산 우니라서 그런지 입안에서 우니가 사르르 녹는 게 와, 이게 진짜 성게알이구나 라고 느꼈어요. 입안에 넣으니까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사르르 녹더라고요. 이때부터는 슬슬 배가 불러와서 뭘 주시는지도 모르게 그냥 먹기만 했어요. 아마도 잿방어일 거예요. 잿방어는 특유의 흙내 때문에 간장에 절여서 간마늘을 올려주신다고 해요.
저희가 쓰는 우니가 이제 우리나라 들어오는 유통되는 우니 중에서
셰프님, 근데 왜 간마늘을 안 올려주시는 거예요?
저거가 이제 20만 5천 원.
원래 먹으면 입안에서 간마늘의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느껴져야 되는데 간마늘을 깜빡하신 건지 간마늘의 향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제일 비싼 거는 아까 50만 원까지 있어요. 저게 250g 상이고요.
간마늘의 향이 안 느껴지면 어때요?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도화새우 머리튀김이 나왔어요. 도화새우의 살은 초밥으로 먹고 머리 부분은 튀김으로 만들어주셨어요. 머리 부분은 먹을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살도 꽤 많고 바삭하니 기회만 된다면 2개 먹고 싶더라고요. 도화새우를 한 번도 안 드셔보셨다면 진짜 꼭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게르치입니다.
네, 이번에는 게르치래요. 게르치는 살 자체에 기름이 많아서 기름이 풍부하다고 해요. 살짝 훈연을 했는지 훈연향이 입안 가득 은은하게 퍼지는 게 좋았어요.
게르치입니다.
사바보우즈시로 한국어로는 고등어 봉초밥이라고 해요. 표고버섯 조림이나 박고지가 안에 들어가는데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해요. 고등어 안에 밥을 채운 후 한번 그릴에서 익혀서 나온 스시예요. 이게 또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시 중 하나인데요. 표고버섯 또는 박고지의 맛과 향이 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입안에서 맛이 끝까지 맴도는 게 황홀했어요. 하나도 안 비리고 달달하니 맛있었어요. 마지막 스시로는 바닷장어 아나고 스시가 나왔어요. 잘 졸여진 아나고가 입안에서 달콤하게 감싸줘서 마지막에 나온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집에 도착했는데도 아나고의 그 맛이 계속 입안에서 맴도는 게 또 먹고 싶더라고요.
스시가 다 나오면 교꾸가 나오는데 교꾸는 생선살과 계란을 이용해 만든 것으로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해요. 스시집마다 스타일이 다르며 스시츠바사는 차가운 카스테라 느낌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셰프님께서 서비스 스시로 게르치를 주셨어요. 이래서 오마카세를 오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배불러 죽겠는데 서비스 스시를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식사는 장어 솥밥이 나왔는데 밥을 비비기 전에 한번 보여주셨어요. 민물장어 솥밥이 나오고 많이 주셨다고 셰프님께서 말씀하시길래 감사했지만 배불러서 혼났어요.
감사합니다.
레드페퍼가 있어서 호불호는 많이 갈리지만 없으면 허전하다고 해요. 장어가 통째로 들어가서 그런지 장가시가 조금씩 있었는데 그래도 먹을만은 했어요. 배는 부른데 먹으니까 계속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민물장어 솥밥을 조금 남기면 오차즈케로 만들어주신다고 하셔서 조금 남겨가지고 오차즈케를 부탁드렸어요. 가쓰오부시 육수를 베이스로 해서 스시츠바사는 뜨겁게 만들었다고 해요. 오차즈케를 먹는데 술이 있었다면은 아마 이 맛을 100% 즐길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했어요. 오차즈케까지 전부 먹고 쟁반을 올려두면 다음으로는 후식을 가져다 주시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아쉬움을 뒤로 한 채 후식으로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말차 소보로가 뿌려진 디저트가 나왔어요. 소보로의 식감과 쫀득하고 달달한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입안을 달래주며 마지막을 장식해줬답니다. 이 정도면 하이엔드급으로 나온 건데 디너로 약 9만원대인 식사치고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또한 샤리가 맛있고 스시츠바사만의 오마카세 메뉴 구성이 확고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오마카세 스시야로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